안녕하세요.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크리스마스에 피는 겨울꽃 게발선인장. 지금 저희 집에서도 굉장히 이 게발선인장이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는데 꽃봉오리를 다 맺었어요. 여러분들 가정에도 지금 게발선인장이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나요? 어떻게 하면 꽃을 잘 피울 수 있는지, 또 꽃이 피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선인장은 두 개는 분갈이를 할 때 그 앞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예요. 완벽한 분갈이를 하면서 이 두 개 화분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거고, 지금 여기 이 화분은 삽목둥이에요. 이 삽목둥이도 벌써 꽃을 피웠답니다. 보통 겨울에 이렇게 선인장이 피는 거를 가재발이라고 그러죠. 그리고 봄에 개발이 피는 것을 게발선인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근데 그걸 다 가재발이나 개발이나 다 통틀어서 게발선인장이라고 부르기도 하죠. 지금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피는 꽃은 가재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 가재발은 꽃이 거의 지금 피고 있어요. 거의 꽃봉오리를 다 맺었고 꽃이 한두 개씩 피고 있는데, 아침이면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보면서 저는 너무 요즘 행복함을 느끼곤 합니다. 그러면 이 꽃을 잘 피우려고 하면 저는 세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, 그 꽃을 잘 피울 수 있는 세 가지 조건은, 첫째는 햇빛이에요. 선인장과나 이 다육과들은 햇빛이 없으면 꽃을 거의 피울 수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왜 우리 집에는 이 개발이나 가재발이 꽃이 피지 않을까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햇빛이 첫째 부족하다라는 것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, 반드시 이 개발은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다가 두셔야 됩니다. 아마 여러분들 집 같으면 주로 베란다의 창 쪽이 되겠죠. 창 쪽에다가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시고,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꽃을 피우지 못하는 조건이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. 우리가 꽃눈을 형성을 하는 이 시기, 가을이 지나고부터죠. 가을이 지나고부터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또 이 개발이 꽃을 피우지 못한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염자도 마찬가지인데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정말 조금 얘들한테 미안하다 싶을 정도로 말리잖아요. 그래서 이 개발도 물을 절대로 많이 주면 또 꽃을 못 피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 개발 선인장도 단일 식물이에요. 대표적인 단일 식물이 카랑코에를 들 수가 있죠. 카랑코에, 포인세티아, 또 게발선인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대부분 그냥 이 베란다에 창가에 뒀을 때는 이 밤의 길이가 길어지면 저절로 얘들이 꽃눈을 형성을 하고 알아서 꽃을 피우는데, 근데 도시에는 불빛이 너무 많잖아요. 불빛이 너무 많아서 밤새도록 이 애들이 불을 이렇게 밝은 걸 보게 되면 또 꽃눈을 형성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. 이제 이럴 때는 카랑코에처럼 어쩔 수 없이 또 단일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검은 보자기를 씌워서 단일 처리를 해주게 되면 이 게발선인장도 카랑코에처럼 단일 처리를 해서 꽃을 피우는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 웬만하면 다 꽃을 잘 피워요. 단일 처리를 하지 않아도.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맞추었는데도 꽃을 피우지 못한다면 그건 또 영양 부족도 조금은 있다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영양 부족은 전혀 다 꽃이 피지 않는 건 아니에요. 뭐 꽃이 조금은 적게 필 수는 있지만은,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여러분들이 잘 맞추어 준다면 게발선인장은 정말 꽃을 잘 피울 수가 있답니다. 우리가 화원에서 꽃을 사갖고 오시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단단한 아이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집에다 두면 꽃봉오리가 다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건 여러분들이 사실 때 정말 꽃봉오리가 이렇게 단단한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잘 보고 사셔야 된다는 거. 잘못 사면 집에 오면 우두두두 다 떨어져 버립니다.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꽃을 피울 때처럼 단단한 아이를 꼭 선택하실 거. 자, 그리고 제가 여기에 지금 보면 영양제를 굉장히 많이 줬는데, 봄과 가을에는 꼭 이렇게 영양제를 줘야 됩니다. 이 아이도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엄청난 영양분이 필요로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영양제는 저는 가을에 이렇게 지금 다 뿌려준 겁니다. 가을에 이렇게 뿌려주면 다시 겨울에 꽃을 피울 때 영양분을 섭취를 하면서 꽃을 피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봄과 가을에는 꼭 영양제를 주시고 한 2년이나 3년 정도 또 꽃을 피우다가 부족하면 그때는 분갈이를 다시 한 번 더 해주는 게 좋답니다. 이쪽은 분경을 만들어서 그때 분갈이를 했는데 다시 올라온 이 꽃봉오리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단단한지. 이게 너무 단단해서 제가 막 약간 들어도 이렇게 떨어질 생각을 하지를 않아요. 이건 화원에서 피운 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이 자체에서 피운 거하고는. 이렇게 단단하게 다시 꽃을 피우게 되고, 이 아이도 영양제를 흠뻑 줘놨습니다.
이쪽은 산목둥이인데 이 산목둥이도 지금 꽃을 피우려고 봉오리가 사실 더 이쁘죠. 봉오리 자체도 너무 이쁘고 이게 다 폈을 때는 너무너무 이제 이쁘게 될 텐데, 이 아이도 보세요. 이 꽃봉오리가 탱글탱글하죠. 이렇게 단단하게 펴야 꽃이 떨어지지 않는답니다. 이 아이도 영양제를 지금 흠뻑 주놓고 있습니다. 아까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제가 물을 많이 아끼고 물을 주지 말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<laughs> 내내 물을 안 주면 이 아이들이 꽃을 피우지 못하겠죠. 그럼 언제 물을 주느냐? 꽃눈이 형성될 때는 물을 주지 않지만은 꽃봉오리가 맺히기 시작하면 그때는 물을 주어야 된답니다. 또 꽃이 피어갈 때는 물을 더 많이 필요로 한 거예요. 이렇게 그덕이 말랐을 때는 물을 흠뻑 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물을 어떻게 주느냐? 위에서 이렇게 쏘는 것이 아니고 밑으로 대고 물을 흠뻑 주면 제가 볼 때는 요즘 그덕이 마르려고 하면 한 10일에서 20일 사이, 그 사이에 한번 주면 겨울에는 거의 한 두 번 정도 주면 되겠더라고요. 이렇게 주면 꽃이 더 활짝 피게 되고, 만약에 여러분들이 꽃봉오리가 맺혔을 때 물을 주지 않으면 이 꽃봉오리가 떨어져 버려요. 꽃봉오리가 떨어지니까 물을 이때부터는 줘야 된다는 거 꼭 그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흠뻑 밑으로 주시도록. 이 게발선인장은 겨울을 대표하는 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겨울꽃이기 때문에 또 너무 따뜻하면 또 꽃을 못 피울 수도 있어요. 안에 따뜻한데, 너무 따뜻한데 두면 얘가 밤에는 좀 저온 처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 5도씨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시는데, 영하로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개발은 가지는 않아요. 가지는 않는데 꽃을 피우려고 하고 또 잎이 무성하게 잘 크려고 하면 최소한 5도씨 이상은 되어야 되고, 10도씨 이상을 유지한다면 이 꽃은 정말 잘 피울 수가 있답니다. 게발선인장 여러분들도 좀 활짝 피워서 올겨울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